대선 때도 저희가 대통령님께 공원 지켜주십사 요청을 드렸었고 1년 남았다, 300일 남았다, 200일 남았다 저희 계속 카운트다운 하고 있는데요. 정말로 공원 일몰이 코앞에까지 왔습니다. 이번 달 말이면 도시공원 일몰제가 전격적으로 시행이 되게 됩니다. 13일 남겨놓고 저희가 긴급하게 기자회견을 잡게 된 이유는 보름을 남겨놓은 공원 일몰제, 국토부에서 나라 땅을 먼저 해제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4,421개 공원이 사라질 위기다 계속해서 이야기해왔는데요. 공원 일몰제가 시작된 이유는 바로 장기 미집행 도시시설에 대해서 이를테면 대지처럼 건물을 올릴 수 있는 땅을 공원으로 지정할 거면 그 대지를 매입해줘야 한다라고 하는 헌법소원과 그 판결에 따른 것이었습니다. 헌법재판소 판결문에는 임야가 임야로 활용되고 논과 밭이 논과 밭으로 쓰일 수 있다면 공원으로 지정해도 사유재산 침해가 아니라고 정확하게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하물며 사유지의 임야와 전답이 그러한데 국공유지가 과연 사유재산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많은 시민들이 납득하기 어려웠고, 저희는 가장 먼저 공원 일몰제에서 해결해야 할 핵심 이슈로 국공유지 유예를 꾸준히 제기해온 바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20대 국회에서는 20대 국회가 끝나기 전에 국공유지 관련된 유예 법안을 임종성 의원 대표 발의해서 통과시킨 바도 있죠. 사실상 공원을 지키기 위한 핵심 법안들을 단 한 개도 통과시키지 못한 20대 국회였지만 적어도 국공유지만큼은 일몰시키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여야 할 것 없이 합의를 했었던 사안이고, 또 모든 핵심 법안들이 통과되는 와중에 이것을 반대했던 국토부조차도 국공유지만큼은 유예시켜야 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 법안 통과에 대해서는 차마 반대를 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13일을 앞두고 전국의 5,057곳에 국공유지 도시공원을 해제하겠다고 국토부가 기습 발표를 했습니다. 대체 그럼 지난번에 국회에서 통과시킨 법은 뭐고 또 이런 식으로 본인들 땅을 먼저 팔겠다고 나선 이유는 무엇인지 아마 많은 시민들이 납득하시기 어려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현장에서 많은 분들이 고군분투하고 계신데요. 저희 우선 발언부터 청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금호 한국내셔널트러스트 사무국장님께 먼저 말씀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한국내셔널트러스트 김금호 국장입니다. 오늘 다행히 날씨가 무척 선선합니다. 집회하기 정말 기자회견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하지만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코로나19로 시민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 이 시기, 이제 다가올 도심의 열섬 현상을 걱정할 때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이 열섬 현상이 완화되면은 또 어떤 환경 재난이 서울 시민들을 위협하게 될까요? 늘 그래왔던 것처럼 겨울철 미세먼지가 시민들의 삶을 위협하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환경 파괴에 따른 기후변화와 미세먼지로 인해서 시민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 시기, 이 자리에 있는 환경운동가들은 비참한 상황에 직면해서 서울 시민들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앞서 설명했던 것과 같이 다가오는 7월 1일 시행되는 도시공원 일몰제의 전국적인 시행에 따라서 전체 도시공원의 50%에 해당되는 도시숲이 사라질 위기에 처해 있는 것입니다. 그 면적은 자그마치 서울시 면적의 절반 크기에 해당됩니다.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환경운동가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도시숲은 어떤 곳이었습니까? 우리가 미세먼지로 인해서 숨이 턱턱 막힐 때도, 그리고 열대야로 인해서 잠 못 이루는 밤을 지낼 때도 그 기온을 떨어뜨릴 수 있었던 것이 바로 도시숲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코로나19로 인해서 밖에 외출도 못하고 집에 감금당하다시피 하면서도 맑은 공기를 제공해주는 도시숲을 꿈꿔왔습니다. 그랬던 도시숲이 이제 우리 곁에 계속 있어줄 줄 알았었던 도시숲이 개발로 인해서 훼손될 가능성을 안게 되었습니다. 더 안타까운 현실은 우리 시민단체와 시민들이 그토록 요구했었던 국공유 도시공원에 대해서, 국공유 도시공원에 대한 실효 유예에 대해서 정부가 앞장서서, 그것도 국토부가 앞장서서 도시공원에 대한 자격을 박탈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국가와 정부가 시민들의 건강한 삶을 포기하겠다는 선언과 다름이 아닙니다. 시민 여러분, 세상 그 누구도 사막의 오아시스를 파괴하고 돈벌이의 수단으로 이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상적인 정부와 국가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도심의 허파를 파헤쳐서 시민들의 건강한 삶을 파괴하는 정책을 수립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엄혹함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있는 환경운동가들은 국공유 도시공원에 대한 해제 철회의 희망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환경을 포기한 것은 결국 시민들의 건강한 삶을 포기하겠다는 것 선언과 다름 아니기 때문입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도시숲, 도시공원 보존을 위해서 늘 함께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어떤 사람도 사막 속의 오아시스를 훼손하지 않는다는 말이 좀 깊게 와닿습니다. 도시는 우리에게 편리함을 주지만 사실상 나무가 없는 도시에서는 숨 쉴 수 없는데 마지막 나무가 잘리고 나서야 정말 이 도시 안에 숨 쉴 곳이 없다는 걸 체감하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시민들은 벌써 체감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시민들이 나서서 공원을 지키고 또 시민들의 뜻을 받아서 지자체들도 여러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 국토부와 기재부만 이 땅에 발을 딛지 않고 사는 사람들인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다음 발언은 이성근 부산 그린트러스트 상임이사님께 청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그리고 오늘 참고로 발언하실 때 구호는 조금만 자제해 주시면 저희가 <laughs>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부산에서 왔습니다. 저는 2020 도시공원 일몰 대응 부산시민행동 집행위원장 자격으로서 오늘 이 자리에 섰고요. 부산에도 많은 90곳의 도시공원이 7월 1일부로 일몰에서 풀려나게 됩니다. 그중에 부산의 공원은 절반 이상이 국공유지입니다. 난데없이 국토부가 자기들 스스로가 내걸었던 국공유지 10년 유예를 번개불에 콩볶아 묵듯이 급하게 무려 5천 군 이상을 가지고 이렇게 풀어 해제끼는 이유는 이 사람들이 자기 땅을 가지고 장사를 해먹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행정기관이 가지고 있는 땅들을 가지고 마음대로 요리해먹기 위해서는 일몰제가 걸림돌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대토도 할 수 없게 되고 마음대로 부지를 활용할 수 없기 때문에 이참에 막 그냥 풀어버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 건과 관련해 가지고 사실은 도시공원 일몰 전국시민행동이 만들어지게 된 계기가 그렇습니다. 대통령 선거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당시에 전국적으로 이 문제를 용인할 수 없어서 시민행동이 만들어졌고 대통령 공약을 채택하도록 했고, 그렇지만은 공약은 지켜지지 않았고 대통령이 말을 안 들으니까 국토부 장관도 신경도 안 쓰고 결국에는 자기들의 밥그릇 챙기기만 급급했던 것들이 도시공원 일몰제에 대한 정부의 행보였습니다. 지금 우리한테 다가선 몇 가지의 징후들이 있지 않습니까? 코로나19가 우리한테 무엇을 던져줬습니까? 기후재앙, 기후위기 선언을 하고 있는 이 차원에서 탄소를 흡수하는 거대한 녹색의 흡수원들이 7월 1일부로 사라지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중복되지만은 많은 시민들이 코로나 시기에 어디에 다 있었습니까? 도시공원에 있었지 않습니까? 방역적 재난에 있어서 피난처 역할을 하고 있는 도시공원의 일몰, 중앙정부가 대통령이 이 문제를 직시하고 책임성 있게 행보해 주기를 정말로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은 환경적으로 그나마 괜찮은 대통령이었다고 기억할 수 있게끔 본인 스스로 말에 대한 책임을 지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것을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국토부 역시 작금의 상황에 있어서 더 이상 국민적 비난을 외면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싸웁시다. 예, 고맙습니다.
네. 분노하실 만합니다. 네. 부산공원 지키기 위해서 너무나 고군분투해왔고 또 매입하기 위해서 각고의 노력들을 해왔는데 절반에 달하는 국공유지를 이런 식으로 국토부가 막판에 기습해제하는 거는 정말 기본적인 도리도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들을 때마다 저도 화가 나는데 오산은 90%가 국공유지입니다. 일몰 대상지. 안양시도 80%고요. 거제시도 80%입니다. 고양시 일몰 대상지도 60%가 국공유지입니다. 전국의 국공유지가 26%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사유재산권과 상관없는 국공유지의 26%만 제외하더라도 수많은 도시가 숨통을 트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보름을 남겨놓고 이렇게 국토부에서 기습적으로 해제하는 행태를 저희가 상식적으로 납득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마지막 발언으로 정말 전국의 수백 곳을 뛰어다니고 국회 수백 번씩 문턱이 닳도록 다니시면서 일몰제 막아보려고 노력했던 저희 2020 도시공원 일몰제 대응 전국 시민행동의 맹지연 활동가님 모시고 저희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참담합니다. 저희 2020 도시공원 일몰제 전국 시민행동이 활동한 지 2017년 이후 이제 4년째입니다. 근데 지난 5월달 국토부와 기재부를 중심으로 해서 도시공원 일몰제 중에서 정말 사유재산권 침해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국공유지 전국 해제 대상의 24%를 10년 유예하는 그런 결정을 이끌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해 시행령 개정을 통해서 공원으로 국공유지 중에서도 10년 유예하기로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커다란 원칙에도 불구하고 일부 예외 조항을 두면서 말로는 일부 예외 조항이지 결국은 5,057건에 이르는 막대한 국공유지를 도시공원에서 해제한다는 이런 말도 안 되는 결정을 지난 5월 26일 날에 발표했습니다. 이거는 말도 안 됩니다. 얼마 전에 고승덕 변호사가 국공유지 일몰 대상 국공유지를 사서 3배 넘는 차익을 봤습니다. 그것 때문에 지자체는 정부가 팔아먹은 국공유지를 다시 사놓으라고 273억 원이 들었고, 이게 말이 됩니까? 돈도 없는 지자체에서 국가의 땅을 국가가 잘못 매입한 국공유지를 다시 사들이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돈을 쓴다는 것이 말입니까? 지금 서울시는 단 한 평의 땅도 해제하지 않겠다고 약속을 했고, 그걸 지키기 위해서 1차로 1조 3천억 원에 해당되는 지방채를 발행했습니다. 그러나 이대로 된다면은 사유지는 지킬 수 있으나 국공유지만이 해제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국가의 5,057건에 이르는 막대한 국공유지는 약 3.3제곱킬로미터이고, 이는 서울시에서 산 2.3제곱킬로미터를 사기 위해서 들인 1조 3천억 원에 적어도 2조에 육박한 재산적 가치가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이 해제되는 국공유지를 지자체가 사야 되는 이 말도 안 되는 이 현 상황에 대해서 국토부와 기재부는 각성하고 지금 당장 계획을 철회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이 이후에 이 국공유지에 대해서 더 이상 기재부와 국토부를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도시공원 일몰제 관련해서 역시나 국공유지는 저희가 처음으로 주장하던 대로 원칙적인 제외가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이 공고가 해제될 때까지 싸울 것이며, 그리고 더 이상은 국토부와 기재부를 믿지 못하기 때문에 예외 조항을 두지 않고 국공유지에 대해서는 일몰제에서 원칙적 배제하는 법안을 21대 국회에서는 반드시 통과시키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정말 뒤통수 맞은 기분이 딱 이런 기분일 것 같습니다. 몇 년을 열심히 싸워왔고 그동안 수많은 협상을 해왔고 협의를 해왔고 논의를 해왔고 그 가운데서 최소한 정말 저희가 제안한 것 중에 단 하나만 법안이 통과됐는데 이런 식으로 보름 앞두고 통과된 건 정말 너무 황당하기 그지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 네. 마음 같아서는 구호를 외쳐야겠지만 저희 오늘 기자회견문 낭독하고 퍼포먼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문 낭독은 최승희 생명의 숲 선임활동가님 그리고 신우용 서울환경운동연합 사무처장님 두 분께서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도시공원 일몰제 13일 남았고 13일 국공유지 기습해제 5057건 즉각 철회하라. 2020년 7월 1일 도시공원 일몰제가 13일 앞으로 다가왔다. 도시공원 일몰제는 도시계획 시설 결정 이후 20년이 경과되면 효력을 상실하게 되는 제도로 전국 4,421개 도시공원이 효력을 잃고 해제된다. 더 이상 공원이 아니다. 도시공원은 도시자연공간 보호와 시민의 건강, 휴양 및 정서생활의 향상에 기여하기 위해 도시가 만들어질 때 계획되는 필수 시설이다. 도시 미기후 조절, 소음 완화, 생물 서식처 제공 등 날로 열악해지는 도시 환경을 개선해주며 도시민들에게는 휴식, 운동, 치유, 교육 공간으로 필수 불가결한 곳이다. 더욱이 코로나19 이후 도시공원을 찾는 시민이 30% 이상 증가하고 국내 언론기사를 통해 불안과 공포 속에서 공원을 찾으며 위안과 안정을 얻는 시민들의 목소리는 도시공원이 더욱더 중요한 공간임을 말해주고 있다. 코로나19의 장기화, 올여름 역대급 폭염을 예고하는 상황에서 도시공원은 시민의 삶의 질을 보장해줄 유일한 곳이기도 하다. 이러한 상황에서 국토교통부는 지난 5월 29일 기습적으로 전국 국공유지 도시공원 해제 대상지 5057곳을 발표했다. 도시공원 일몰제는 사유재산권 보장 측면에서 헌법재판소가 헌법불합치 판결을 내린 것으로 국토부가 사유재산권과 상관없는 국공유지를 해제하겠다고 앞장서는 것은 비상식적이다. 국공유지 해제 대상 중 국토부가 900개, 기재부가 954개를 소유하고 있으며 이는 전체 리스트의 약 40%를 차지하고 있다. 국토부와 기재부가 도시공원은 지방사무라며 국고 예산 지원을 반대하며 민간공원 개발을 독려하고 일몰을 방기해온 저희가 드러난 것이다. 지난 20대 국회는 여야 합의로 장기 미집행 도시공원 중 국공유지에 대해서 실효기간을 10년 유예하는 도시공원 및 녹지 등에 관한 법률 개정안을 통과시킨 바 있다. 하지만 이후 국토부는 시행령 개정을 통해 국공유지 공고 절차 기준규정 개정을 하며 착실히 개발하겠다는 의지를 보이는가 하면 심지어 7월 1일이 되기도 전에 10년 유예를 약속한 국공유지에 대해 기습 해제를 발표했다.
공원을 지키기 위한 핵심 법안 통과를 모두 가로막는 국토부가 겨우 하나 통과된 국회 개정안까지도 무력화시킨 것이다.
도시공원을 조성해야 할 의무가 있는 국토부가 7월 1일이 되기도 전에 국공유지 해제를 발표한 것은 그간 도시공원 확보를 위해 노력해온 지자체와 시민들의 노력에 찬물을 끼얹는 것이다. 서울시는 한평의 공원도 해제하지 않겠다며 공원을 확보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으며 천안 일봉산을 비롯한 전국 곳곳에서는 공원을 지키기 위한 주민들의 노력이 계속되고 있다. 20년의 유예기간 동안 도시공원을 지키지도 못한 정부가 이제와 앞장서며 해제하겠다고 나서니 도시공원의 상실로 시민들이 받아야 할 고통에 암담하기만 하다. 국토부가 앞장서서 국공유지를 해제하지 않아도 2020년 7월 1일 도시공원 일몰제는 도시공원의 훼손과 상실, 전체 숲 공원 면적의 축소, 이용 제한을 예고하고 있다. 정부는 도시공원 국공유지 해제 5057곳 당장 철회하고 이제라도 국공유지를 비롯한 도시공원 조성을 위한 정책을 내놔야 한다. 21대 국회의 과제도 가볍지 않다. 21대 국회는 서둘러 국토교통위원회를 열고 20대 국회가 입법에 실패한 도시공원 일몰 핵심 법안 통과에 나서야 한다. 대한민국 헌법 제35조는 모든 국민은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권리를 가지며 국가와 국민은 환경보전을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환경권에 대해 명시하고 있다. 미세먼지와 폭염뿐 아니라 코로나19로 촉발된 뉴노멀 시대는 도시공원이 시민의 권리로 확보되어야 함을 더욱 분명하게 말하고 있다. 국토부는 국공유지 기습해제 5057건 즉각 철회하라. 국회는 도시공원 일몰 해결을 위한 법안 우선 제정하라. 정부는 도시공원 확보 대책 마련하라. 2020년 6월 18일 2020 도시공원 일몰 대응 전국 시민행동 한국환경회의.
시민들이 지금 공원에서 쫓겨날 판이죠. 샌드위치 먹다가 너무 놀란 상황입니다. 저희 국토교통부와 기획재정부가 공원을 즐기고 있는 시민들을 퇴거 명령서를 들고 왔습니다. 아, 내 집에 저런 빨간 딱지 붙으면 너무 무섭겠네요. 공원에도 붙입니다. 우리 국토교통부와 기재부는 일말의 자비가 없습니다. 네, 우리 국토교통부에서 먼저 하나. 네, 당당하게 시민들을 쫓아내고 있습니다.